안녕하세요. 모든 스포츠 분석의 쌉가능입니다. 10월 23일 프리미어리그 5경기 일정 및 프리뷰입니다. 시청자분들께서는 5경기 일정 모두를 확인해주세요. 프리미어리그 5경기 추천 배팅도 있으니 끝까지 시청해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경기는 6승 2무 2패의 첼시 대 6승 1무 3패의 맨체스터 유나이트 경기입니다. 양팀 경기 프리뷰입니다. 맨유가 상대적으로 주전들의 체력적인 부담이 클 것으로 보인다. 지난 경기 첼시가 로테이션을 꽤 돌린 반면 맨유는 카세미로, 프레드 중원이 3경기 연속으로 출전하는 모습. 물론 카세미로의 체력적인 부분이 아직까지 단점으로 드러나고 있지는 않다. 두 팀이 경기의 중요성을 감안하면 상당히 안정적으로 경기를 운영할 것으로 보인다. 첼시도 올 시즌 이선의 폼이 일정치는 않은 편이고 맨유도 빌드업 체계가 완성될 때까지는 카운터와 수비 위주의 경기를 풀어나가고 있다. 언더 2.5를 예측하는 매치다. 양팀 경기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무패, 첼시, 승, 비추천, 핸디캡 마이너스 1.0, 무승부, 비추천, 언더오버 2.5, 언더는 추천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경기는 2승 3무 6패의 아스톤빌라 대 3승 5무 3패 브렌트퍼드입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아스톤빌라의 상황이 너무 좋지 못하다는 것이 마음에 걸리는 매치. 브렌트포드가 지난 두 경기에서 투지를 불사르면서 무실점으로 경기를 끝내기도 했고 최근 공격진들의 결정력도 어느 정도 올라온 상황이다. 아스톤빌라의 압박 대처 능력이 썩 좋은 상황도 아니고 수비에서도 뒷공간 노출이 너무 심한 상황. 오히려 브렌트포드가 감독 경질로 혼란스러운 아스톤빌라를 제압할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무패, 브렌트포드, 승, 추천, 핸디캡 마이너스 1.0, 브렌트포드, 승, 추천, 언더오버 2.5, 오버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세 번째 경기로 2승 3무 5패 리즈 대 4승 3무 4패 풀햄의 대결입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풀럼이 이길 수도 있는 경기다. 리즈가 압박으로 상대를 올가매려고 하겠지만 풀럼이 중앙을 거치면서 아기자기한 빌드업을 펼치는 유형은 아니기 때문에 공격에서의 큰 영향은 없을 것이다. 오히려 압박으로 생긴 뒷공간을 공략하는데 도같은 팀. 득점 기대치는 높지만 전방에서의 결정력이 심각한 수준인 리즈와 달리 풀럼은 완벽한 결정력을 보유한 공격수가 있는 상황이다. 풀럼의 수비 리스크는 있는 상황이지만 공격에서 기대를 걸어볼 것이 더 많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무패, 풀럼, 승, 추천, 핸디캡 마이너스 1.0, 풀럼, 승, 추천, 언더오버 2.5, 오버를 추천드립니다. 네 번째 경기입니다. 3승 2무 6패 사우스햄튼 대 9승 1패 아스날입니다. 양팀 전력 분석 및 프리뷰입니다. 아스날이 유리한 매치다. 체력적인 변수는 있지만 사우스햄튼이 단신 공격수들을 전방에 세워놓고도 롱볼로 일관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수비적인 부분에서 큰 부담이 없을 가능성이 높다. 아스날이 최근 득점력에서 좋은 모습은 아니지만 지난 경기에서는 상대 골키퍼만 아니었더라면 더 많은 득점을 할 수 있었고 사우스햄튼의 고질적인 후반 문제가 발목을 잡을 가능성이 높다. 언더 2.5를 주력으로 삼는 것도 괜찮은 선택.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무패, 아스날, 승, 추천, 핸디캡 플러스 1.0, 아스날, 승, 비추천, 언더오버 2.5, 언더는 추천드리겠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경기는 2승 3무 6패 울버햄튼 대 2승 2무 7패 레스터입니다. 양팀 전력 분석 및 프리뷰입니다. 무승부도 추천해 볼 수 있는 매치. 두 팀 모두 수비적인 약점이 상당히 큰 상황인데 일단 울브스의 성향을 고려한다면 경기 주도권은 레스터가 잡을 가능성이 높다. 다만 레스터의 빌드업 상황에서 미스가 생긴다면 울브스가 빠른 역습으로 나설 수 있는 상황. 레스터도 한 골 정도의 실점 가능성은 충분하다. 다만 울브스가 기본적으로는 압박에 적극적으로 나서는 성향은 아니고 경기 주도권을 상대에게 내주고 휘둘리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울브스도 수비적인 기조의 팀치고는 실점이 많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무패, 무승부, 비추천, 핸디캡 마이너스 1.0, 레스터, 승, 추천, 언더오버 2.5, 언더, 비추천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프리미어리그 5경기 분석 프리뷰 및 추천 배팅이었습니다. 시청자분들께서는 참고하셔서 좋은 승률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모든 스포츠 분석이 가능한 쌉가능이었습니다.